Hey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이 댓글 대답할 거예요. 잠깐만. 사실 이 댓글 읽을 때 지금 읽었어요. 조금 눌러요. Surprise. 그 댓글 읽을 거예요. 대부분의 댓글들이 문법 쪽으로 틀린 부분이 많아서 정확한 표현을 배우긴 어렵겠지만 그래도 언어를 친근하고 재미있게 접하기에는 좋은 방법처럼 보이네요. 사실 좀 사실이 그 문장 이해하기 위해 번역했어요. 네, 번역했어요. 몇 단어를 몰랐어요. 몰랐어서 그 문장 번역했어요. 하지만 왜 조금 눌러요? 왜 댓글, 몇 댓글이 문법 어떻게 말해요? 문법이 실수가 있어요. 왜 대부분 댓글 한국 사람들이 이해요. 그래서 왜 한국 사람들이 제가 이 질문 있어요. 한국 사람들이 한국어 쓸 때, 한국어 사용할 때 많은 문법이 실수가 해요? 왜 한국 사람들이 댓글의 문법이 이상해요? 아마도 그 문장 제가 이해하지 않았어요. 아마도. 네.
사실 모든 사람들이, 모든 나라, 대부분 사람들이 그 원어민 사용할 때 원어민 아니에요. 그 무국어, 네, 무국어 사용할 때 많은 실수가 해요. 예를 들면 많은 프랑스 사람들이 저도 프랑스어 사용할 때 몇 실수가 해요. 그 특히 쓸 때. 하지만 대부분 상황에서 그 실수가 단어 실수예요. 문법이 아니에요. 문법이 다른 다 많은 대부분 상황에서 괜찮아요. 무국어. 물론 외국어 사용할 때 지금 저한테 한국어 외국어예요. 물론 지금 많은 문법이 실수하고 있어요. 전 한국어 외국어 때문에 전 프랑스, 이탈리아어 괜찮아요. 제 모국어 때문에 몇 실수 해요. 하지만 대부분 상황에서 그 실수가 문법이 아니에요. 단어 letters 이에요. 네. 제 여자친구도 한국어 배우기 시작했어. 그렇지 알렉스님 친근하게 느껴지네요. 예, 네. <laughs> 그 여자친구 어디 나라에서 어디 나라 사람들이 예. 무슨 나라 와요? 여기. 아, 한국 지금 한국에 있어요? 한국에 있다면 빨리 배울 수 있어요. 네. 제가 한국어 아직 가본 적이 없어요. 하지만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천천히 배우고 있어요. 네. 이렇게 오늘 조금은 눌러요. 그 문법 실수가 네. 제 생각에서 물론 한국 사람들이 한국어 사용할 때, 한국어 쓸 때 물론 실수해요. 모든 사람들이 같아요. 프랑스 사람들이 프랑스어 사용할 때 몇 실수가 해요. 미국 사람들이 영어 사용할 때 또 몇 실수가 해요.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탈리아어 이렇게 사용할 때 실수가 해요. 그래서 물론 한국 사람들이 또 한국어 사용할 때 실수가 해요. 하지만 제 생각에서 그 실수가 대부분 상황에서 그 단어의 관련이 related 이에요. 문법이 제 생각에서 괜찮아요. 근데 사실 왜 이렇게 말해요? 문법의 규칙가 단어 규칙가 덜 많은 이에요. 단어 문법 규칙가 보다 더 많아요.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그 단어를 쓸 때 실수해요. 이렇게. 하지만 왜 댓글에서 문법이 이렇게 왜 여러분한테 물어요. 이렇게 <laughs> 왜?